부부 사이 좋아지는 방법, 진짜 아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조언만 듣고 더 멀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부부 상담, 수많은 행복한 부부들을 만나봤지만요. 놀랍게도 부부관계가 좋은 사람들에겐 공통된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 이상하게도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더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백 쌍 부부들을 보면서 얻은 진짜 핵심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이론이나 책에 있는 이야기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 하나로 당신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행복한 부부들의 비밀 하나씩 아주 현실적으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 공통점부터 시작합니다. 어떤 부부는요, 하루 종일 대화를 해도 끝이 없습니다. 반면에 어떤 부부는 같이 있어도 어색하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이 차이 도대체 어디서 나올까요? 제가 아는 한 부부는 십 년을 함께 살아도 여전히 연애 때처럼 대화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잤어? 대신 오늘도 당신 덕분에 기분 좋게 시작하네라고 말합니다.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왜 이렇게 늦었어? 대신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라고 맞아줍니다. 똑같이 말을 걸어도 어떻게 말하느냐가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종종 말이 아니라 톤에 상처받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괜히 퉁명스럽게 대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죠. 그런데 이 작은 말투, 표현 하나하나가 부부관계를 천국으로도 지옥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행복한 부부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일상 대화의 품질입니다. 별것 아닌 순간에도 감사를 표현하고 사소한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무뚝뚝한 말투를 조금만 부드럽게 바꾸는 것, 그것만으로도 관계는 놀랍게 달라집니다. 자, 그렇다면 좋은 대화만 하면 다 해결될까요? 아니죠. 갈등이 생겼을 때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도 부부관계를 완전히 갈라놓기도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부부는 싸웁니다. 싸우지 않는 부부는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행복한 부부들은 싸우는 방법이 다르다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부부는 싸울 때도 규칙이 있어요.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는다. 과거 일을 들추지 않는다. 잠자리에 들기 전엔 반드시 화해한다. 이 규칙 덕분에 아무리 크게 다퉈도 서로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감정이 폭발하면 그냥 말이 거칠어집니다. 너는 항상 그래, 넌 변할 생각이 없어 같은 말로 서로를 찌르죠. 하지만 이런 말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무너뜨립니다. 그 순간 부부는 적이 되어버립니다. 행복한 부부들은 갈등을 승패로 보지 않습니다. 이기려고 싸우는 게 아니라 서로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싸웁니다.
감정이 올라오더라도 지금 내가 원하는 건 승리인가 이해인가? 를 스스로 묻습니다. 그리고 다투더라도 반드시 회복을 우선합니다. 그렇다면 갈등을 잘 다룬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관계를 진짜 따뜻하게 만드는 건 오히려 일상 속 아주 작은 순간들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비밀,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긴다를 알려드릴게요. 사랑은 거창한 이벤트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도 모를 것 같은 아주 작은 순간들에서 진짜 사랑이 쌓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부부는요, 매일 아침 서로에게 손편지를 남깁니다. 짧게 오늘도 사랑해, 힘든 하루 보내도 난 항상 내 편이야 같은 메모 한 장. 이런 작은 습관이 둘 사이를 얼마나 끈끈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사실 우리는 특별한 날엔 잘합니다. 생일, 기념일에는 선물도 하고 이벤트도 준비하죠. 그런데요, 평범한 화요일, 지친 목요일 저녁, 별일 없는 일요일 아침엔 아무 표현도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사랑은 그 평범한 순간에 시험됩니다. 행복한 부부들은 특별한 날이 아니라 평범한 날에 사랑을 확인합니다. 작은 칭찬 하나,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소파에 앉아 다정하게 기대는 십 초. 이런 사소한 순간들을 귀하게 여깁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부 관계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또 다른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서로의 성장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이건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좋은 부부 관계는 단순히 사이가 좋은 걸 넘어섭니다. 서로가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한 부부는요, 남편이 늦은 나이에 대학원에 진학하고 싶다고 했을 때 아내가 가장 먼저 한 말이 이거였어요. 내 꿈이라면 나도 함께 노력할게. 학비를 아끼려고 둘이 함께 알바를 했고 생활비를 줄이며 함께 버텼습니다. 결국 남편은 졸업했고 둘의 사이는 더 깊어졌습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대로만 있어줘. 그런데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고 성장합니다. 그때 서로를 응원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거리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행복한 부부는 서로를 현재 상태로만 사랑하지 않습니다. 상대의 꿈, 목표, 성장을 함께 응원합니다. 작은 성취에도 함께 기뻐하고 힘든 순간에도 믿어줍니다. 내가 성장하면 우리 둘 다 더 행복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 정말 멋지죠? 그런데 마지막으로 부부관계를 가볍고 오래가게 해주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웃음이 끊이지 않는 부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비밀, 함께 웃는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로를 보면 웃음이 나는 부부 본 적 있으신가요? 함께 있는 것만으로 분위기가 가볍고 주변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들. 한 부부는 싸우다가도 웃음을 터뜨리는 버릇이 있어요. 한쪽이 삐지려고 하면 일부러 장난을 치거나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습니다. 그 순간 싸움은 힘을 잃고 둘 다 킥킥 웃게 됩니다. 이런 작은 웃음이 쌓여서 둘 사이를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사실 일상이란 지루하고 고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 피곤함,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웃음을 잃는 건 너무 쉽죠. 그런데요, 그 지루한 일상 속에서도 함께 웃을 수 있다면 그 관계는 절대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행복한 부부들은 웃을 거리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어설픈 농담도 괜찮고 어린애처럼 장난을 쳐도 좋습니다. 웃음을 사소한 것처럼 여기지 않고 관계의 가장 소중한 양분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제 다섯 가지 비밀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대화하는 법, 갈등을 다루는 법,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는 것, 그리고 함께 웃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진짜 행복한 부부를 만듭니다. 오늘 우리는 행복한 부부들의 다섯 가지 공통점을 살펴봤습니다. 대화를 다르게 하고 갈등을 다르게 다루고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고 무엇보다 함께 웃는 것. 지금 당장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하루 배우자에게 한 가지 칭찬을 건네보는 것, 퇴근하고 수고했어 한마디 따뜻하게 건네는 것, 이유 없이 다정하게 눈을 마주치는 것, 이 사소한 행동들이 부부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오늘 그 사람에게 어떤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을까요? 관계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당신의 작은 선택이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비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